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 인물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많이 몇 번 언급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지금 많은 분들이 또 공감도 해주시기도 하고 궁금해하기도 하고 그런 인물이거든요.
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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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박나래 씨.
저번에 한번 했잖아.
네.
음, 까도 까도 양파더구만. 뭐 계속 나오더구만. 어? 공방이 벌어지고, 맞니 틀리니, 뭐,
도대체 언, 언제까지 이런 것들이 계속
내년 오월이요. 그러니까 올 오월이요.
음,
오월, 오월, 오월까지 시끄러울 거예요. 오월까지. 오월까지 시끄러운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자, 지금 현재 펼쳐진 거는요. 어느 것도 정답은 없어요. 무슨 소리냐면 매니저가 잘못했는지 박나래 씨가 잘못했는지 그거에 대한 법적인 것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잖아.
음, 네. 음, 음,
아직은, 아직은 그 기초 단계잖아. 그지?
네.
그런데 나는 개인적으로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사건이 터졌어.
음,
그러면 지금 현재 나오는 거는 박나래 씨가 잘못했다고 막 미스미디어에 나와요. 매스미디어에. 자숙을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음,
저는 그렇게 봐요. 자숙이라는 거는 내가 방송에 안 나오고 뭐 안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도 물론 자기가 주장하고 싶은 이유는 있을 거예요. 이 내용은. 살인자도 이유는 있다잖아.
네.
내가 저 사람을 왜 죽였는지. 박나래 씨가 그렇게 해서 뭐 범죄자라는 소리는 내가 안 할게요.
음,
범죄자는 그건 판단은 법원에서 하는 거 경찰에서 하는 거니까 사건의 진실 공방은 가려야 되겠죠. 근데 공인이잖아요. 그러면 자숙을 할 때 있잖아.
음,
내가 왜 이런 사태까지 왔는지, 내가 왜 이런 과정까지, 과정을 겪었는지, 이런 과정을 겪고 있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했을 때 나중에 누가 알아주든 어떻게 되든 간에 진실을 밝혀지든 간에 다시 복귀를 하시든 간에 자숙을 하시려면 완벽하게 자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지금은 상태로 내가 이렇게 보는 거 있잖아요. 나는 크게 잘못한 게 없다. 나는 크게 잘못한 게 없다. 단지 쟤들이 금전을 더 바래서 내가 주는 것보다. 그래서 일을 키운 것 같다. 그러면서 나는 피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물론 일정 부분 피해를 본 수도 있겠죠.
네.
예, 일정 부분. 일정 부분 피해를 볼 수도 있어요. 당연히 피해를 본다고 해야 되지. 금전에 대해서.
음,
잘 벌다가 갑자기 모든 방송이 안 나오니까. 그러나 본인이 복귀를 하는 생각이 있으면 아예 속세를 떠난 사람처럼 조용히 좀 가만히 있으면 좋겠는데 그분이 그게 안 되는 관상과 사주예요.
네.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이게 이런 사람 있죠. 어, 맞아 맞아. 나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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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러면 안 돼 하면서도 하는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에요. 예. 그렇다고 해서 그 너무 심하게 주변 알고 지낸 몇십 년간 알고 지낸 연예인들과 다 주변 사람들과 연을 끊으라는 소리는 할 수는 없어요.
음,
그러나 본인이 그렇게 일이 벌어지고 만들었으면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숙하고 가만히 혼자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겉으로 바깥으로는 자숙한다 그래도요, 속마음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속마음은 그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복귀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지금 상황 자체에서 화가 나고 짜증이 나죠.
네. 음,
성격이 보통은 넘는 사주고, 예, 관상도 그렇고요.
음, 음,
예. 근데 속마음이 또 사람은 다 누구나 다 착해요.
음,
그 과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런 거겠죠. 그런 거니까 웬만하면 이번 기회에 계속 자숙을 좀 하면서 자기가 만든 거잖아.
네.
내가 그때 그런 얘기 했잖아.
음,
자기 회사 직원들이니까 관리 사장은 자기였잖아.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고, 어, 다른 건 모르고 내가 관리를 잘못해.
네.
어, 뭐가 맞다 틀리다는 법에서 밝히면 될 것 같아요. 예, 자숙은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예, 그게 본인한테 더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